비교적 흔한 질환이지만 적절한 시점에 발견하고 치료를 하지 못할 경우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는 만성콩팥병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성콩팥병은 콩팥의 손상이 지속되거나 정상적인 콩팥 기능이 지속적으로 감소된 상태를 말합니다. 이전에 많이 사용하던 만성신부전을 대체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콩팥의 손상으로 정상적인 콩팥 기능이 약해지면 노폐물이 몸에 쌓이고 신체의 수분, 전해질, 산염기 조절 기능에 이상이 오며 호르몬 장애로 빈혈, 골질환, 고혈압이 발생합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지만 지속적으로 콩팥 기능이 감소하게 되면 기운이 갑자기 없어지거나 입맛이 감소하며 찬바람을 쐰 것처럼 오싹한 기운을 쉽게 느끼게 됩니다. 이후에는 몸이 붓고 가려우며 속이 울렁거려 식사가 어려워지기도 하며 심할 경우에는 폐와 심장에 물이 차 숨쉬기가 어려워지거나 의식을 잃게 되기도 합니다. 만성 콩팥병이 심각하게 진행하기 전에 적절한 시점에서 콩팥병을 발견하지 못하여 적절한 치료 시점을 놓치게 된다면 말기 신부전에 이르게 되어 투석이나 신장이식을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